예, 한국전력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본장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큰 상승폭 막 이끌어내면서 지금 오 퍼센트나 크게 상승 이뤄냈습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 신고가 육만 구천오백 원 한번 뚫어주면서 지금 강하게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우리 주주 여러분, 제가 오늘 말씀드렸듯이 한 번 더 큰 상승 이뤄낸다, 제가 어제 말씀을 드렸죠. 자, 우리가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이 육만 round figure를 앞두고 기대감을 더욱더 키워내는 자리였는데, 오늘로써 육만 원이 아니라 이제 칠만 원, 이 역사적 신고가 달성하기 일보 직전입니다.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사실 이 구간을 돌파해낸다라고 하면 우리는 더 강한 폭발적인 상승을 예상해 볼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죠? 우리 한국전력이 발전 공기업들이 통폐합을 한다라는 이런 기대감 때문에 무려 십오 퍼센트나 크게 상승폭을 이뤄냈죠. 게다가 특히나 트럼프가 요 근래 비상전력 경매에 대한 전력과 발전기기 구축 시스템에 대해서 계속해서 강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한국전력뿐만 아니라 오늘도 등락률 상위만 보게 되더라도 자, 보시다시피 넥스틸 그리고 서울가스 이러한 원전 관련된 종목들이 직접적인 수혜를 받으면서 일제히 좀 반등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수급을 좀 보게 되더라도 바로 외인들과 기관들 뿐만 아니라 보험, 투신, 은행, 자, 이런 모든 주체들이 쌍끌이 매수세로 들어와 주면서 주가를 아주 강하게 끌어올리고 있는 모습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이제부터가 정말 중요하거든요. 자, 우리가 창구별로 수급을 좀 보게 되면은 우리 키움증권을 사용하는 개인 투자자들의 매수세가 정말로 강하다는 거를 우리가 좀 확인할 수 있고, 제이피모건, 유비에스 증권, 골드만삭스, 맥쿼리 증권, 모건스탠리, 메릴린치 이런 외국계 증권사들의 창구에서도 거의 매도를 동반하지 않은 강한 순매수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다만 여러분, 우리 키움증권 매도량 보시면 어떻습니까? 보이시나요? 이 구간에서 또 차익 실현을 행사하는 주체들도 분명히 지표로서 엄청나게 많다는 걸 확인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제가 말씀드리는 요지가 이렇게 크게 상승을 했던 시점에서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기대감으로 인해 추격적으로 따라붙었던 개미들이 굉장히 많다. 자, 그러면 외국인들은 항상 포지션을 어떻게 행사를 하나요? 자, 추격적으로 따라붙은 개미들 그대로 두고 상승을 다시 시키나요? 절대 아니라는 거죠. 개미들을 한번 털어내는 우리 개미 털기 구간 분명히 발생시키겠죠. 자, 실제로 이 상황들을 이미 다 예상을 하고 알고 있었던 외인들은 상승이 시작되기 전날 십오일 날부터 삼 거래 전일인 대차잔고를 상환하면서 주가 상승해서 손실을 최소화하고 있습니다. 주가 상승, 여러분 누가 주도했다고 했죠? 바로 외인들이 만들어냈다고 했잖아요. 그죠? 세력들의 입장에서는 지금 전력난으로 인한 최대 수혜주로 주목을 받고 있고 올라갈 수 있는 상승 모멘텀이 강하게 뒷받침되어주고 있는 한국전력에서 개미들을 털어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죠? 바로 주가를 하락시키면서 개인 투자자들의 공포 투매를 끌어낼 수밖에 존재하지 않는데 이거 내일 지표 안 봐도 뻔하잖아요. 그죠? 내일 다시 대차잔고를 급증시키면서 결국에는 우리 개인 투자자들을 끌어내는 조정 구간에서 주가 하락을 필수적으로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면 주가 하락에서도 대차잔고 증감을 통한, 즉 공매도를 통한 수익까지도 챙기라는 이중수익 구조를 외인들은 만들어낼 확률이라는 게 굉장히 높다라는 겁니다. 외인들은 항상 이런 식으로 시장을 운영해 왔습니다. 자, 우리가 보유량을 좀 봤을 때 요 보라색이 외국인 보유량이거든요. 보시면은 외인들의 물량이 지금 개인들의 물량보다 훨씬 월등히 높다는 걸 우리가 꽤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자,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주가의 변동성을 일으킬 수 있는 거고 우리 수익 보려고 주식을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우리가 개인 투자자이기 때문에 우리가 외인을 이겨먹자라는 정말 이런 생각을 가지기보다는 개인 투자자라고 해도 개인처럼 움직이는 게 아니라 우리는 이 외인과 함께 외인을 카피해서 외인과 똑같이 움직여야 한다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자, 하지만 저는 전업 투자자이기도 하고 촬영을 위해서 차트 앞에 앉아있는 시간이 굉장히 길다 보니까 이들의 수급 흐름을 좀 지켜볼 기회가 많다고 하지만은 여러분들 사실상 하루에 차트 한 시간도 집중해서 보기 힘드시다는 거 제가 이미 너무 많은 구독자분들 사연을 들어봐서 알기 때문에 제가 어, 소통방에서 계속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통방 꾸준히 눈팅하시는 분들은 그때그때 놓치지 않고 대응이 좀 가능을 하신데, 보통 연락이 오는 분들은 요 타점들 그때그때 캐치해내지 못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뭐 본업이 있으시다던가 집안일을 하시다던가 뭐 각자의 이제 그런 개개인적인 일들이 있으시겠지만, 근데 저는 꾸준히 소통방에서 계속 기가 막히게 요 타점들을 잡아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못 잡아가시고 우리 주주분들께서 윤 선생님 손실 중입니다. 윤 선생님 지금 너무 힘든데 도와주실 수 없을까요? 요런 연락 받으면 제가 사실상 너무 정말 안타깝고 아쉬워요. 답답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생각을 해봤거든요. 아, 이거는 진짜 그럴 수 있겠다. 안내가 언제 나올 줄 알고 내 소통방만 계속 쳐다보겠냐 싶더라고요. 그래서 아, 요 방식은 진짜 무조건 내가 잘못 선택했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저도 답답하지 않고 여러분들 아쉽지 않게 제가 이제 이 방식을 완전히 바꾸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원래는 소통방에서만 안내 드렸던 거거든요. 근데 요거를 이제는 제가 문자로 직접 여러분께 다이렉트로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제 방송 지금 처음 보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제 연락처 잠시 띄워드릴게요. 자, 여러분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사오이육 이이오오, 공일공 사오이육 이이오오입니다. 자, 여기로 한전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세요. 이렇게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제 영상 보신 소중한 구독자님이라고 저장을 할 겁니다. 그래서 저장을 해놨다가 정확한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 사인까지 전부 다 실시간으로 잡아서 여러분들 큰 수익 맛볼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긴장을 놓지 말고 이런 종목일수록 좀 차분하게 시나리오를 잡고 대응을 하시면 마지막 파동에서 매도하실 때 수익 앞자리를 무려 세 자리 아니면 네 자리까지 큰 수익 낼 수 있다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 지금 당장 이 부분 매도 시점이 나오지는 않았잖아요. 그죠? 지금 더 올라갈 수 있고 충분히 어, 추가 매수해도 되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좀 솔직히 무섭기도 하실 거예요. 너무 많이 올라왔으니까 이거 더 올라갈 수가 있다 제가 말씀을 드리고 지금도 보시면 계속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 이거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되나, 내가 이거 제대로 대응을 할 수가 있을까? 나는 조금 더 극대화된 수익을 맛보고 싶다. 아무래도 소통방에서만 안내 나가는 것보다는 이렇게 진행을 하는 게 훨씬 낫다고 판단도 되고요. 자, 그리고 중간중간 제가 피드백도 드릴 수 있고 일단 최소한 문자로 이렇게 보내드리면 놓치시는 분들이 최소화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좀 방식을 바꿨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공일공 사오이육 이이오오입니다. 자, 이렇게 한전 문자 남겨놔 주시고 요거 제가 방송하면서 또 시청자분들이랑 통화도 하고 개인적으로 소통방 자료들 보내드릴 때 쓰고 있는 제 개인 번호거든요. 그래서 문자 남겨주신 분들 제가 소중하게 저장해서 정확한 타점 문자 보내드릴 겁니다. 지금 좀 많이 긴박한 상황이고 그러는 만큼 인원이 한두 분이 아니라서 제가 한 분 한 분 보내다가는 그것만 하루 종일 하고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요 문자를 개별 문자가 아니고 빠르게 단체 문자로 보내드릴 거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굳이 답장을 안 해주셔도 괜찮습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고 있는데 어차피 이 주식이라는 게 혼자 하시면 또 혼자이기 때문에 손해가 먼저 나갈 수밖에 없고요. 손실이 먼저 나가게 되면은 또 감정이 실려서 감정적인 투자, 결국은 뇌동매매를 하게 됩니다. 여러분 많이들 겪어보셨죠? <laughs> 네. 그래서 이런 투자 때문에 손해를 볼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나중에라도 소통방 입장 가능하실 때 입장하셔가지고 저랑 같이 주식 공부도 좀 하시고 소통도 좀 하시면서 또 너무나도 중요한 주식 파트너, 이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주식 파트너도 제가 대드리면서 함께 이 어려운 국장 헤쳐나가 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리고 요새 채널에 정말 또 구독자도 빠르게 붙고 있고 조회수도 정말 잘 나오고 있어서 여러분 너무너무 어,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리는 마음에 제가 여러분께 뭘 해드릴 수 있을까 고민을 정말 오랫동안 해오다가 내가 주식 영상을 찍고 있으니까 주식을 오랫동안 해오면서 쌓아온 내 노하우가 우리 주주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정말 어디서 좋은 게 아닌 제 스스로가 쌓아온 이 시장을 이기는 확률을 높이는 기법, 요 기법을 정리해서 어, 나눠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내용들은 뭐 대단한 건 아니고요. <laughs> 그냥 주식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이나 아니면 이제 전업 투자자를 꿈꾸시는 우리 주린이 분들을 위해서 준비를 했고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적은 리스크로 굉장히 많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게끔 제가 지금까지 시장을 높은 확률로 이겼던 방법, 요 방법들 그리고 기법들 정말 공들여서 열심히 준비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이 내용들 역시 놓치지 않고 다 가져가셨으면 합니다. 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요즘 주가 변동이 큰 시장에서 이런 타점, 요런 타점들 놓치면 정말로 손실이 엄청 크거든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혹시라도 내가 누락돼서 문자 못 받는 것 같다, 타점 못 받는 것 같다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죠? 그러면 자, 지금 바로 누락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자, 이렇게 누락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누락되신 분들 제일 먼저 빠르게 어, 연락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laughs> 네. 자, 지금까지 긴 시간 동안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영상 이쯤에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